반갑습니다. 운전고시입니다. 올해도 변함없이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바로 운전직 전국 모의고사. 작년 한 해 동안 수많은 합격자를 배출하고 합격자분들에게 찬사를 받았던 운전고시 전국 모의고사. 매일매일 똑같은 유형의 문제, 비슷한 문제, 굉장히 지루하셨을 겁니다. 색다른 유형, 어디에서도 보지 못했던 문제, 실제 시험과 같은 긴장감을 느껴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시험 과목은 사회 자동차 구조원리 및 도로교통법규, 한국사 자동차 구조원리 및 도로교통법규, 이렇게 진행됩니다. 나의 위치와 나의 실력을 검증할 수 있는 운전직 전국 모의고사. 자세한 사항은 아래 더보기란이나 댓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운전고시 전국 모의고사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